시편 오십일 편에 다윗이 구하는 게 뭐냐면요, 그 이후에도 압살롬 반역이 나오고 쭉 뒤에 나오는데 마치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른 것처럼 막 막장으로 치닫고 있었는데 이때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들어요. 그리고 주님 앞에 엎어지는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. 하나님, 저요, 저 왕관도 필요 없고요, 다 필요 없어요. 제가 하나님 한 가지 염치 없지만 딱 한 가지만 제가 구할게요. 하나님, 저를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. 이 왕관 이런 필요 없어요. 어차피 나 그럴 위인도 아니었고 그런 놈도 아니었어요. 근데 제가, 제가 잠시나 미쳤었나 봐요. 근데 하나님, 이것 때문에 제가 진짜 두려운 건 그걸로 받게 되는 징계가 두려운 게 아니라 혹시라도 이걸로 날 멀리 하실까 봐, 너 이게 더러운 놈이야, 너 꺼져, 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, 이렇게 멀리 하실까 봐 그게 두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사정사정하면서 다윗이 간절하게 구하는 게 뭐냐? 맞아요, 저 죄인이에요. 저 죄 중에 잉태된 놈이에요. 저 그런 놈이에요. 저 그런 음란한 놈이에요. 근데 하나님 한 가지 간구하기는, 하나님 저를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. 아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질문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여러분 정말 하나님 경외하십니까? 라는 질문은, 여러분 정말 회개하셨습니까? 라는 질문은요, 이 질문인 거예요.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하시나요? 진짜 정말 주님 사랑하시나요? 그냥 나도 좋고 주님도 좋은, 그래서 나를 위해서 필요한 하나님이 아니라 정말 내가 사랑해서 그분이 기뻐하실 것 같지 않다 그런다면, 그게 설령 내 원함이라고 할지라도 기꺼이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그 결정 해볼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. 이렇게 해야만 구원받아, 이렇게 해야만 믿음으로 사는 거야 라서가 아니라 그냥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마음 아프실 것 같다 그러면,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기분이 언짢으실 것 같다 그러면, 내게서 원하시는 태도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으면, 그런 것 같은 정서가 조금이라도 찾아 들어온다면 합리적인 이유와 명분을 들어서 이런저런 신학적인 정보와 이런 것들 이론 갖다 붙여서 결국은 내 원함대로 하려고 하는 거 말고, 신학적 이론은 다 괜찮다고 말하고 야 그래도 돼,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해도 내가 사랑하는 주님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 기꺼이 얼마든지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, 그걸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밖에 못하는 거예요. 그것이 맞냐 틀리냐를 논하기 전에요, 내가 사랑하는 주님, 그 이유, 이유 하나만으로 얼마든지 그 자리를 떠날 수는 없었겠냐는 거예요. 주님을 따라가는 길, 주님이 가셨던 길 가는 거예요. 그분이 가시는 길이면요, 돌짝밭이어도 상관없고요, 가시밭길이어도 상관없어요. 좁은 문이어도 상관없고요, 좁은 길이어도 상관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난 어디로 가느냐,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주님과 함께 하고 있느냐 아니냐가 중요하기 때문에.
그거면 충분한 거예요. 그러면 믿음의 선진들처럼 고백하는 거예요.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. 초막이어도 상관없고 궁궐이어도 상관없고 내 주 예수를 모신 곳이 하늘나라는 거예요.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거예요. 내가 부유함에도 처할 줄 알고 비천함에도 처할 줄 알고 궁핍함에도 처할 줄 알고 부유함에도 처할 줄 알고 배부름에도 배고픔에도 처할 줄, 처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그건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배불러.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복을 주신 거야가 아니라 그게 있든 없든 상관없어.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자체가 복이야. 그래서 배고파도 상관없고 배불러도 상관없는 거예요. 이 고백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시간 정말 필요한 건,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건 진정한 회개입니다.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하십니까? 주님 따르시겠습니까? 그럼 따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에 대한 과감한 부인이 필요합니다. 믿음의 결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, 이 원함과 이 소욕이 다 옳다고 말하고 다 괜찮다고 말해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자꾸 걸림이 되면 하나님 그 자리에 서지 않겠습니다. 하나님 그 자리에 나아가지 않겠습니다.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결정으로 우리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